안녕하세요. 저 실례가 되지 않는다면 물건을 좀 팔려고 합니다. 물건? 뭔디요? 아, 뭐, 그 이름이랑 들어보소. 저기 이름이 좀 그런데. 뭔디? 이름이랑 들어봅시다. 부지깽이. 뭐? 부지깽이요? 안상! 뭐 별 그지 같은 걸 봐서는 데미지가 좋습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니 뭐 굳이 안 해도 되는데. 데미지가 기왕짱.
람푸의
게임이 취미다.
안녕하세요, 람푸입니다. 오늘은 해외에서 HOT한 아이템 죽음의 부지깽이 얻어볼게요. 이제 위치는 여기 보이시죠? 대용찬 교회 근처에요. 여기 상인 지나서 에오니아 는 남쪽 여기서 시작하시면 됩니다. 옆에 표시해뒀죠? 파란색? 여기로 가시면 돼요. 자, 잘 보세요. 여기서 가면 됩니다. 여기서 시작하자마자 가면 돼요. 아, 그리고 무조건 밤에만 가세요. 밤에만 나와요. 커다란 새가 한 마리 있거든요. 제가 이미 잡아버렸어요. 그 영상을 <laughs> 찍질 못했는데 난이도가 좀 있거든요. 얘를 잡으려면 꼼수를 알려드릴 테니까 잡으면 쉽게 잡을 수 있을 거야. 자, 여기 새가 있어요. 밤에 오시면 여기 절벽을 좀 올라가 주세요. 네, 말 타고 올라가면 됩니다. 올라가서 조금 더, 아, 여기 한층 더. 예, 여기 알록하죠? 뭔가 이렇게 둥지처럼. 요 앞에서 원거리 마법이나 활을 쏴주시면 됩니다. 저 밑에 새가 있어요. 이렇게 던져주시면 됩니다. 쉽게 잡을 거예요. 그러면 그냥 맞다이 까면 되게 어렵거든요. 그러니까 살살 하셔야 됩니다. 네, 죽음부지깽이 성능을 한번 보도록 하죠. 저는 팔 강밖에 못했는데 일단 대검이에요. 대검이고 표준 관통. 그 다음에 전해가 영혼 불발화예요. 특이하게 불발화잖아요. 근데 이거 속성은 얼음 속성이에요. 동상. 빙결이기 때문에 여기 밑에 보이시죠? 부가효과? 동상 상태 이상을 축적한다. 이게 얼어요. 서리밟기처럼 얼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게 되게 특이해요. 한번 전기를, 전해를 한번 볼까요? 전해가 두 가지입니다. 쓴 상태에서 약공격을 하면 앞으로 저 멀리 장판, 지속질 장판이 나가요. 이게 데미지가 정말 어마어마하거든요. 맞추기만 하면 정말 데미지가 상당해요. 진짜 말도 안 되게 나옵니다. 그리고 굉장히 범위가 멀리까지 나가요. 이거 보이시죠? 자, 물약 한번 빨고요. 두 번째, 전회 중 강공격. 이건 그냥 터트립니다. 넓은 범위를. 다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넓은 범위를 터트려요. 아이고, 놓으셨네요. 범위를 바로 눌러줘야 돼요. 전에 쓰는 동안 바로 눌러주면 돼요.
이거의 장점은 데미지는 아까 장판 전체 데미지보다 약하긴 해요. 근데 맞으면 인간형은 무조건 다운이 돼요. 그리고 범형이기 때문에 둘러싸였을 때 굉장히 좋습니다. 아, 참고로 전해 중에도 데미지는 있어요. 이 불 있죠? 이 불도 데미지 있어요. 그래서 음, 단점이 그로기가 안 걸리는 대형 몹한테는 좀 힘든데 인간형이 굉장히 좋아요. 왜냐하면 이때부터 미치도록 타수가 터지거든요. 아무것도 못하고 죽어요. 이렇게 해서 한번 터트려주면 다 나자빠집니다. 데미지가 상당하거든요. 한번 데미지 한번 구경하러 가보실까요? 이제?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저는 한숨 잘게요. 바이바이.